그 시절을 기억하십니까? 화려한 네온사인 속 산업화의 거대한 파도에 휩쓸렸던 천구백칠십 년대. 그리고 그 시대의 어두운 그늘 속에서 한 여인의 슬픈 인생을 그린 영화, 바로 영자의 전성시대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영자의 전성시대는 단순한 영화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눈물이었고 당대 여성들의 절규였습니다. 화면 속 그녀는 늘 슬펐습니다. 눈빛은 말없이 무너졌지만 그 안에는 희망을 향한 작은 불씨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 시대는 빠르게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공장 굴뚝이 오르고 버스가 도시를 가득 메우던 산업화의 한가운데서 영자 같은 젊은 여성들은 서울이라는 이름의 낯선 도시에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들은 이름 없는 노동자였고 누군가의 딸이었으며 또 누군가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름을 한 배우가 대신 짊어졌습니다. 그 배우가 바로 염복순이었습니다. 이 영화는 호스티스 영화로 분류되었지만 노출보다 더 강렬한 것은 삶의 상처였습니다. 세상의 밑바닥에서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한 여인, 영자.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관객은 당시 여성들이 감내해야 했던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목욕탕 때밀이로 일하던 창수. 그는 월남전에서 돌아온 후 경찰서 보호실에서 삼 년 전 사랑했던 여인, 영자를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한때 순수하고 고운 시골 처녀였던 영자. 하지만 그녀의 세상은 너무나 잔혹했습니다. 주인집 아들에게 당한 폭행, 공장에서의 굶주림, 그리고 버스 안내양으로 일하다가 교통사고로 팔 한쪽을 잃는 비극. 삶의 벼랑 끝에서 영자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하지만 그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마지막 선택으로 매춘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녀를 다시 만난 창수는 그저 말없이 영자를 돌보았습니다. 병원 치료비를 내주고 목욕탕에서 그녀의 등을 씻겨주던 그 장면. 그 장면이야말로 당시 관객들의 가슴을 가장 깊이 울렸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설날 김호선 감독의 영화 영자의 전성시대가 개봉되자 전국이 술렁였습니다. 당시 한국 사회는 산업화의 열기로 가득했지만 그 열기 뒤에는 희생된 영자들이 있었습니다. 염복순은 바로 그 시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영자의 고통을 단순히 연기한 것이 아니라 대신 살아내었습니다. 그래서 관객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자 역을 하기 위해 태어난 배우 염복순. 영자라는 이름을 연기할 때 그녀는 연기를 한 것이 아니라 삶을 견뎠습니다.
스크린 속에서 그녀가 보여준 건 절망이 아니라 그 절망을 이겨내려는 인간의 끈질김이었습니다. 영자의 전성시대가 개봉되던 시기에 한국 영화는 격변의 시기를 맞고 있었습니다. 검열은 여전했고 사랑 이야기도 교훈적이지 않으면 통과되지 않던 시대. 그러나 이 영화는 달랐습니다. 가난과 폭력, 그리고 여성의 고통을 있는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그 파격은 곧 현실의 반영이었습니다. 관객들은 스크린 속 영자에게서 자신의 이웃, 자신의 딸, 혹은 자신의 과거를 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물이 스크린을 적실 때 극장 안의 관객들도 함께 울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알았습니다. 이 배우는 단 한 번의 연기로 한국 영화사의 한 장면을 바꿔놓았다는 것을. 당시 평론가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염복순은 영자를 연기한 것이 아니라 영자 그 자체였다. 하지만 세상은 늘 잔인하게 흘러갑니다. 영화가 성공한 후 그녀는 더 이상 새로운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영자의 이미지는 너무 강했고 그녀는 그 그림자 속에 갇혀버렸습니다. 정윤희, 유지인, 장미희. 새로운 여배우들이 스포트라이트를 차지했고 염복순은 조용히 무대 뒤로 밀려났습니다. 그녀는 다시 티비로 돌아가 전설의 고향, 토지 등에서 조연으로 활약했지만 대중은 이미 영자만을 기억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연기력이 아니라 이미지로만 평가받는 세상 속에서 염복순은 조용히 퇴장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 결혼, 천구백팔십칠 년 미국으로의 이민. 그녀는 그렇게 한국의 스포트라이트에서 사라졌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서울에서 태어난 염복순. 천구백칠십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삼 기로 선발되어 드라마 물레방아로 데뷔했습니다. 그녀는 단아하고 세련된 외모로 귀족과 교수나 도시 여성 역에 자주 캐스팅되었죠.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그녀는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밑바닥 인생의 상징인 영자를 연기하기로 한 겁니다. 그녀의 연기는 충격이었고 그 충격은 곧 감동이 되었습니다. 영자의 전성시대의 성공으로 염복순은 단숨에 스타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티비에서는 스타쇼에 출연했고 화장품 모델로도 발탁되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냉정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정윤희, 유지인, 장미희 이른바 트로이카 시대가 열리면서 염복순의 자리는 점점 좁아졌습니다. 그녀는 창수의 전성시대, 미스염의 순정시절 등 비슷한 이름의 후속작에 출연했지만 더 이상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했습니다.
티비로 복귀해 전설의 고향, 토지 등에 출연했지만 대중은 여전히 영자만을 기억했습니다. 배우로서 가장 큰 저주, 단 하나의 이미지에 갇히는 것. 염복순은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조용히 스크린을 떠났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결혼 후 그녀는 미국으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지금은 베벌리 힐즈에 산다는 소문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한 세대의 기억 속에서 그녀는 여전히 영자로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그녀가 떠난 뒤에도 영자의 전성시대는 계속 회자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한겨레 신문의 박재동 화백은 민자의 전성시대라는 정치풍자 만평을 그렸습니다. 삼 당 합당을 비판하는 그림이었죠. 그런데 그 패러디의 원작이 영자의 전성시대라는 사실조차 젊은 세대는 거의 몰랐습니다. 시간은 그렇게 기억을 지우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기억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서울 버스 안에서 안내양의 종소리가 울리던 그 시절, 영자는 여전히 그곳을 달리고 있습니다. 팔 한쪽이 없는 몸으로, 그러나 꺾이지 않은 마음으로. 그 시절의 모든 영자들에게, 그리고 그들을 연기한 염복순에게 우리는 지금이라도 늦은 박수를 보냅니다. 영자는 단지 한 여인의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절 가난과 불평등 속에서 사랑조차 사치였던 모든 여성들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염복순은 그들의 목소리를 세상에 대신 전한 배우였습니다. 화려한 조명은 꺼졌지만 그녀가 남긴 연기의 잔상은 여전히 우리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영자 역을 하기 위해 태어난 배우. 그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한 여배우가 시대의 상처를 온몸으로 연기해낸 가장 인간적인 기록이었습니다. 이것은 한 배우의 이야기이자 한 시대의 초상입니다. 그 시절을 기억하는 모든 이들에게 염복순의 전성시대를 다시 조용히 되새겨봅니다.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기자 에이나였습니다.